아, 이 지경까지 온 이상 난 이걸 추가해야 한다고 생각해.
소금요?
아니, 후추!
절묘하네요.
어? 뭘 연구하고 있어? 새로운 디저트야?
디저트 아니야.
대본이지! 나의 친애하는 파트너이자 촬영 기사 겸 신입 감독. 영화 애호가들의 사랑 속에서 창작은 영원히 멈추지 않아. 내 무대에 무미건조한 각본은 설 자리가 없어. 마치 하늘에서 쏟아지며 관중들이 재채기를 연발하게 하는 후추 같은 반전이 있어야 하지.
영화뿐만 아니라 접시도 무대죠. 에밀리 씨한테 들었는데 후추를 조향에 응용할 수도 있대요. 그럼 디저트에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응, 후추의 자극이 크림의 달콤함을 더 돋보이게 할 수 있을지도.
두 사람은 창작적인 면에서 죽이 잘 맞는 것 같네. 물론 후추 케이크가 어떤 맛일지 나는 상상이 안 되지만.
뭐야 뭐야? 에스코피에가 새로운 케이크를 만드는 거야? 완전 짜릿해! 완성하면 나 꼭 먹어보게 해주라!
내 착각인가? 일이 끝나니까 어째 다들 열정이 더 타오르는 것 같은데?
안 될 게 뭐 있어! 노력의 성과가 있을 때가 가장 즐거운 순간이잖아. 마치 마카롱을 구울 때처럼 당도가 걱정된다고 재료를 아껴선 안 되지. 마카롱은 설탕을 팍팍 넣어야 하는 법이니까.
설탕 팍팍! 설탕 팍팍! 근데 무슨 설탕을 넣어요?
루핀 폴린 씨, 왔구나. 물건은 완성했어?
물론이죠. 아주 순조로워요.
어? 뭔가 중요한 임무가 있었어?
맞아요. 이걸 받아주세요.
우와, 멋있다! 전시회 전경이네. 모두의 그림까지 있어.
<laughs> 시네마 파크가 크게 성공한 만큼 이색적인 기념품을 만들어보자고 상의했거든. 이 테마파크는 모두가 한 땀 한 땀 만들어낸 거잖아. 마치 모두가 한 획씩 그려낸 이 지도처럼.
물론 대부분은 그림 실력이 뛰어난 르핀 폴린 씨가 그린 거지만 우리도 최선을 다해 각자의 획을 그었어.
맞아. 그리고 이것 말고도 여행자 너에게 줄 특권이 있어. 바로 내 이미지에 수염을 추가할 권리. 크림맛 수염인가? 아주 전통적이고 아주 맛있지. 응, 허락할게.
자, 이 기념지도는 이제 여행자의 소유물이니까 원하는 맛의 수염을 얼마든지 그려도 돼.
히히, 뭔가 엄청 맛있을 것 같은 지도잖아. 잘 간직할게.
너희가 좋아한다면 더할 나위 없지. 테마파크의 여러 면이 완벽하게 꾸며졌어. 이젠 일의 피로를 잊고 마음껏 놀아보자고.